명절을 맞이해서 우리 친구들이 도도하게 입실을 많이 했네요. 늘 다니던 친구들도 있고요. 자, 새로 입실한 친구들도 있습니다. 저기 등치 큰 하얀색 비숑 호야입니다. 조금 전에 입실을 했어요. 아주 기분이 좋은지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네요. 여기 요 친구들은 현관에 누가 오나 안 오나 하면서 지금 살피고 있는 거예요. 호텔에서 오래 생활을 해가지고 대장 노릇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친구들, 자, 지금 아침 먹고 조금 피곤한 모양입니다. 우리 금이도 자고 있고요. 우리 몽이도, 우리 찰리도, 우리 품이도 이렇게 잘 쉬고 있네요. 그리고 잠깐요. 자, 우리 뽀야는 위에 있네요. 우리 꼬미도 쓰러졌네요. 나시를 입고 짱구가 왔어요. 짱구가 아주 기분 좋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귀에다가 염색을 예쁘게 하고 두부가 왔죠. 잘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눈물이 좀 많아요. 달리다 보니까 눈물이 더 나오는 것 같아요. 우리 호두도 왔네요. 호두가 많이 얌전해진 것 같아요. 우리 치와와, 장모 치와와 효돌이. 우리 초콜릿 마음에 든다고 꼬리를 물어뜯고 막 그러네요. 효돌이 신나게 놀고 있어요. 우리 초콜릿도 따라다니고 다른 친구도 따라다니고 하면서 잘 놉니다. 아이고, 꼬리 다 뽑겠네. 초콜릿 꼬리 털 다 빠지겠네. 효돌이는 초콜릿이 마음에 들고, 노란색 초콜릿은 조금 전에 들어온 호야가 마음에 들고, 짱구는 또 호야가 마음에 들고. 아, 둘이 눈 맞아서 짝 좋아하면 딱인데 정말 그렇지 않네요. 꼬리에 꼬리를 물고 다니고 있어요. 비숑 구름이 너무 많이 놀아서 지쳤나봐요. 쉬고 있네요. 예쁜 찹 공주님도 쉬고 있고요. 군이군이 장군이 도도하게 대장님입니다. 나이가 아주 많으시지요. 자고 있네요. 레레 공주님, 도도하게 공주님입니다. 유일한 공주님. 아이고, 우리 보스턴 테리어 토끼도 쉬고 있네요. 아주 피곤하죠. 너무 많이 뛰었죠, 토끼처럼. 장난감까지 옆에다가 뜨크하니 갖다 놓고 자고 있네요. 타집에서 온 하쿠가 토끼를 찾아온 모양입니다. 어이구, 그런데 까꿍이, 소심한 까꿍이가 우리 하쿠가 마음에 든 모양입니다. 탐사대장님 최우주씨는 자고 있고요. 잠이 많아요. 루비도 쉬고 있고요. 자, 말말냥이 말티즈 두 마리죠. 도도하게 말티즈입니다. 아가들이에요. 둘이 신나게 놀고 있네요. 순금이하고, 아니 백금이하고 소금이하고 놀고 있고요. 자, 치와와 후추는 구름이가 마음에 드는 모양입니다. 꼬리를 흔들고 뽀뽀를 하고 난리가 났네요. 둘이 눈이 맞았네요. 축하합니다. 여기도 둘이 눈이 맞았네요. 축하합니다. 호양하고 쪼꼬리하고 축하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호두는 여기서 선생님 보고 있고요. 미끼도 선생님 보고 있고요. 우리 도그도그 핫도그 가자. 핫도그. 핫도그 가자.
핫도그, 핫도그, 핫도그. 선생님 따라다녀야지, 핫도그. 자, 구름이는 밥을 먹으려고 들어가 있는데 지금 밥을 안 먹고 있네요. 구름이. 공주님인가? 구름이, 자, 밥 먹어요. 우리 미니핀 차유리가 지금 초록색 옷을 입은 미키에게 마음에 든다고 표시를 한 것 같은데 오래 안 가네요? 오래 안 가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콩이 예쁘게 앉아있네요. 예쁘게. 어구, 이름도 잘 알아서 콩이 하니까 금세 선생님한테 오고 있네, 우리 콩이가. 어이구, 예뻐라. 줄다리기 대장님, 빵꾸님입니다. 빵꾸님도 여기 앉아서 친구들 구경하면서 쉬고 있고요. 달콩이 공주님은 자고 있네요. 달콩이 공주님. 둘리도 이러고 있고요. 다오미 공주님도 여기서 살고 있습니다. 소심해서 높은 곳에만 있어요. 자, 우리 도그도그 핫도그가 드디어 눈에 맞는 친구 호야를 발견한 모양입니다. 아주 좋아하네요. 꼬리를 흔들고 장난하고 놀고 있네요. 저렇게 놀아야 재미있겠죠. 엄마 생각도 안 나고요. 쿠추도 구름이랑 노느라 정신이 없고요. 여기도 꼬리 집어뜨고 놀고 있느라 정신이 없고요. 재미나게 놀고 있네요. 우리 초콜릿이 귀찮았던 모양이야. 신경질을 한번 내주고. <laughs> 아이고, 둘리가 마음에 들어서 둘리한테 갔네. 초콜릿은. 우리 핫도그는 호야하고 좀 놀더니 뭐 하는 거야? 계속 안 놀고? 실컷 달려다니면서 놀아라. 호야하고 핫도그하고 그러다 보면 살이 쭉쭉쭉 빠지겠지. 자, 오소리는 입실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문 앞에서 앉아서 지금 엄마 생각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곧 적응을 하겠죠. 그 다음에 비숑 방울이를 찾아가 볼게요. 자, 방울입니다. 처음이라서 아직 베이비 룸에 있어요. 문 열어줘야 될 것 같아요. 좀 이따가 적응 많이 하면 나옵니다. 그러면 아주 자연스럽게 잘 섞여서 잘 놀게 되어 있어요. 자, 우리 견주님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우리 귀여운 멍멍이들, 귀여운 강아지들 도도하게에서 재미나게 편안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울에서 온 쿠키. 졸려요? 쿠키가 졸리는 모양이에요. 여기 이러고 있네요. 그 다음에 한번 볼까요? 콩이도 자리 잡았고요. 예삐도 똑똑하게 자리를 잡았네요. 또 콩이랑 한 집에서, 아니 쿠키랑 한 집에서 온 방울이 여기에서 이러고 있네요. 방울이가 방울이에게 잘 놀고 있네요. 자, 우리 견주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마음 편안하게 명절 잘 지내시다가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편안하게 잘 있죠, 우리 애기들. 자, 내 집처럼 편안한 애견 호텔 도도하게에서 우리 귀여운 친구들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 까꿍이도 잘 쉬고 있고요. 예쁘게 있네요. 어구, 예쁘게 있네요. 꼬미도요. 자, 오늘 오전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잘 지내다가 오셔요.